1월 31일 연중 3주 금요일 매일묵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32절에서 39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37편 3절에서 6절 그리고 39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마르코복음 4장 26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주님을 의지하는 이들의 힘이 되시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선을 행하지 못하오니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마음과 행실로 주님의 계명을 온전히 지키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32절에서 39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처음에 빛을 받고 나서 많은 고난의 도전을 받으면서도 견디어내던 시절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중에는 모욕과 환난을 당하여 구경거리가 된 사람들도 있고 그런 형편에 빠진 사람들의 친구가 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감옥에 갇힌 사람들을 동정했고 또 자기 재산을 다 빼앗기는 일이 있어도 그보다 더 좋고 더 영구한 재산을 차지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 일을 기쁘게 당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신념을 버리지 마시오. 그 신념에는 큰 상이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을 받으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조금 더 있으면 오실 이가 지체 없이 나타나리라. 그러나 나를 믿는 올바른 사람은 믿음으로 살리라. 만일 그가 뒤로 물러서면 내 마음이 그를 달갑게 여기지 않으리라. 우리는 뒤로 물러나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37편 3절에서 6절 그리고 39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만 믿고 살아라. 땅 위에서 내가 걱정 없이 먹고 살리라. 내 즐거움을 주님에게서 찾아라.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리라. 주님께 앞날을 맡기고 그를 믿어라. 몸소 당신께서 행해 주시리라. 햇빛처럼 너의 오름을 빛나게 하시고 대낮처럼 네 권리를 당당하게 해 주시리라. 주께서 의인을 구원하시고 고난 중에 성체가 되신다. 의인들이 주님을 피난처로 삼으니 주께서 도우시고 구해주시며 악인들에게서 빼내어 살려주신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마르코복음 4장 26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앗을 뿌려놓았다. 하루하루 자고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앗은 싹이 트고 자라나지만 그 사람은 그것이 어떻게 자라는지 모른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인데 처음에는 싹이 돋고 그 다음에는 이삭이 패고 마침내 이삭의 알찬 낟알이 맺힌다. 곡식이 익으면 그 사람은 추수 때가 된 줄 알고 곧 낫을 댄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하나님 나라를 무엇에 견주며 무엇으로 비유할 수 있을까? 그것은 겨자씨 한 알과 같다. 땅에 심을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더욱 작은 것이지만 심어 놓으면 어떤 푸성귀보다도 더 크게 자라고 큰 가지가 뻗어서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된다. 예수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비유로서 말씀을 전하셨다. 그들에게는 이렇게 비유로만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에게는 따로 일일이 그 뜻을 풀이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서의 내용은 하늘나라에 관한 비유입니다. 첫 번째 비유는 어떤 사람이 땅에 씨앗을 뿌려놓았는데 그것이 싹이 트고 자라나지만 그 사람은 어떻게 자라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언젠가 곡식이 익으면 그 사람은 추수 때가 된 줄 알고 곧 낫을 댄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비유는 하늘나라는 겨자씨 한 알과 같다는 것입니다. 땅에 심을 때는 세상의 그 어떤 씨앗보다 더 작은 것이지만 심어놓으면 점점 크게 자라서 어떤 푸성귀보다도 더 크게 자라고 큰 가지가 뻗어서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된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비유는 우리가 여러 가지 관점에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늘나라의 씨앗을 뿌렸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으로 하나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하늘나라의 복음은 교회를 통해서 이어지고 있으며 여전히 계속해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추수 때가 되면 농부가 곧 낫을 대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한 하늘나라의 복음이 점점 자라나고 먼 훗날 언젠가 하늘나라가 완성되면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심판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늘나라가 겨자씨 한 알과 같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른 12사람은 세상의 관점에서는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을 사도로 세우셨고 교회를 통해서 사도 계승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겨자씨 한 알이 큰 가지가 뻗어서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된 것처럼 교회의 시작은 이 세상의 관점에서 보기에는 보잘것없고 작은 12명으로 시작했지만 그들을 통해서 시작된 교회가 이제는 전 세계에 퍼져나가서 이 세상 거의 모든 곳에 교회가 세워질 만큼 크게 자랐습니다. 오늘 복음서의 내용은 여러 가지 관점에서 해석할 수 있지만 오늘 묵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고 예수님의 12 제자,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이어진 교회의 사도 계승의 관점에서 묵상을 했습니다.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가 언젠가 완성의 때에 이르렀을 때 그때 주님께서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십니다. 그날이 언제 올지는 우리가 알 수 없으니 늘 깨어서 준비하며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의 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이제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